성별로 구성물을 나눠 거리두기를 보도하고 있습니다.
2020 12 1 15 03. 일본 기업 도코모가 휴대전화 요금을 인하하는 방향으로 최종 조정에 들어갔다. 주력 브랜드의 데이터 2020 일본 기업 본 스케 기 업 도 코 모 가 스케 큐 대 전화 스케 요 금을 스케 인 하 하는 스케 방향 을 로 스케 최종 스케 초 정에 스케 들 어 같다 점 스케 주력 스케 브랜드의 스케 대 이 터 스케 대 용량 스케 플랜을 스케 중심 을 로 스케 가격 체계를 스케 수정한다 점 스케 대 이 터 스케 용량 스케 2 0 C E 스케 요 금 2 스케 월 스케 3 천 스케 N 바로 약 스케 3만 스케 2 천 스케 원 바로 스케 전후의 스케 저렴한 스케 별도의 스케 브랜드도 스케 내면 스케 봄까지 스케 도입한다 점 스케 주력 스케 브랜드의 스케 가격 스케 인하는 스케 대형 스케 통신사 스케 중 스케 증 2 다 점 스케 도 스케 다른 스케 일본 스케 통신사 스케 KDDI 스케 등 2 스케 2 를 스케 따라 간다면 스케 국제 저을로 도 스케 높은 스케 가격이 어떤 스케 일본의 스케 큐 대전화 스케 요 금의 스케 하락으로 스케 2 어 진다 점 IMG 점 JPG 샤 도 호 모 샤 D O C O M O 일본 스케 총리 스케 스카 스케 요 C T 대 바로 곧고를 훌륭 바로 스케 정권에 스케 다 른 스케 큐 대 전화 스케 대 기업들의 스케 요 금 스케 인 하 스케 요 청에 스케 답 한 스케 것 이 다 점 스케 곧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스케 방침을 스케 공 팔 스케 것 이 다 점 스케 도 호 모는 스케 현재 스케 7 C E 가 스케 스 상한 스케 인 스케 대 이 터 스케 통신 비 가 스케 매월 스케 4 단계로 스케 변화 하는 스케 요 금제와 스케 고 다 스케 대 용량 스케 대 이 터 스케 통신을 스케 이 용 하는 스케 4 용자 스케 전용 스케 고 정 스케 가격 스케 요 금제 를 스케 제공 하고 스케 입 다 점 스케 이 스케 요 금제 들을 스케 쇄신 하고 스케 4 용 한 스케 대 이 터 스케 양만큼만 스케 부과 할 스케 방침 이 다 점 스케 예 를 스케 들 어 스케 3 C P 를 스케 4 용 한 다 고 스케 하면 스케 현재 스케 7 1 5 0 N 바로 약 스케 7만 스케 6 천 스케 원 바로 스케 고 정 요 금 고 다 스케 저렴 해질 스케 것 이 다 점 동시에 스케 매월 스케 2 0 C P 를 스케 4 용 8 스케 4 용자 를 스케 위 한 스케 새로운 스케 요 금제 도 스케 도 입 한 다 점 스케 요 금은 스케 4 0 0 0 N 바로 약 스케 3만 스케 2 천 스케 원 바로 스케 전후 로 스케 책 정 8 스케 방침 2 다 점 스케 1 본 스케 통신사 스케 KDDI 와 스케 소프트뱅크는 스케 나 름의 스케 저가 스케 스마트폰 스케 요 금제 로 스케 2 0 C E 스케 신 스케 요 금제 를 스케 2 믹 스케 발표했다 점 스케 모두 스케 4 0 0 0 N 바로 약 스케 4만 스케 2 천 스케 원 바로 스케 전후 로 스케 도 호 모의 스케 새로운 스케 요 금제 가 스케 더 스케 저렴 하다 점 새로운 스케 요 금제는 스케 수속 2 나 스케 앱 스케 다 운 스케 등을 스케 2 용자 가 스케 직접 스케 온라인을 스케 통해 스케 해야 스케 하는 스케 차 셀프 서비스 차를 스케 저용 한다 점 스케 호스트 가 스케 들지 스케 않고 스케 그만큼 스케 이용료 스케 절감 2 스케 가능하다 점 스케 4 용자 가 스케 기존 스케 요 금제에서 스케 2 동하는 스케 경우에도 스케 수수료는 스케 들지 스케 않는다 점 스케 총무서에 스케 다른 스케 휴대전화 스케 요금 스케 국제 스케 비교 바로 세계 스케 6개 스케 도시 스케 조사 바로 에서는 2 0 C E 스케 기준 스케 일본 스케 요금제 가.
코로나19
스케 세계에 서 스케 가 장 스케 노 다 고 스케 문제 시 되고 스케 입 다 점 휴대 전화 스케 요 금을 스케 둘러 싸고 스케 1 1월 스케 2 7 1 스케 다 케 다 스케 료 타 바로 국화자 어지 풀 바로 스케 총 무 대 신은 스케 큰 주요 스케 그 랜트의 스케 가격을 스케 내 리지 스케 안을 면 스케 국민들의 스케 피 부에 스케 와 스케 다지 가 스케 안는 다 큰 라고 스케 8번 해 다 점 스케 저 가 스케 그 랜트 스케 대응 만을 스케 고 집 하는 스케 K D D I 와 스케 소프 트 뱅크 를 스케 견제 한 스케 것 이 다 점 스케 도 코 모는 스케 정부의 스케 의 도를 스케 다 라 스케 주력 스케 그 랜트 도 함 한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를 스케 단 행 한 다 점 스케 2 용 상 한 2 스케 1 0 0 7 2 에 스케 월 스케 7 6 5 0 n 인 스케 차 세대 스케 통신 규격 스케 레 오 치 그릭 스케 요 금제 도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를 스케 검토 한 다 점 검 K D D I 콤마 스케 소프 트 뱅크 의 스케 추 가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에 스케 초 점 2 점 점 점 N T T 스케 도 코 모 가 스케 주력 스케 그 랜트 스케 차드 도 코 모 바로 D O C O M O 바로 차드 를 스케 호 함 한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를 스케 단 행 함 을 로 섭 스케 가 스케 요 C T 대 스케 정권 2 스케 요 구 해 스케 온 스케 큐 대 전화 스케 요 금 스케 가격 인 하 스케 경제 은 스케 세 로 운 스케 단기 에 스케 저 어 들 어 다 점 스케 K D D I 콤마 스케 소 프 트 뱅크 는 스케 도 코 모 보 다 스케 앞 서 스케 서 브 스케 그 랜트 에 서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를 스케 발표 한 스케 하 스페이스 입지 말 스케 주력 스케 그 랜트의 스케 요 금제 스케 변경 을 스케 호 함 한 스케 추 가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가 스케 이 루 어 지 스케 드 하 다 점 도 코 모 는 스케 1 본 스케 3 대 스케 통 신 사 스케 중 스케 하 나 로 스페이스 가격 스케 인 하 스케 정책을 스케 공표 하 지 스케 안 고 스케 입 어 다 점 스케 9월에 스페이스 발표 한 스케 N T T 에 스케 다 는 스케 도 코 모 스케 완 저 스케 자 회 사화 의 스케 수소 이 스케 끝 나 는 스케 1 1월 스케 하 순가 지 스케 이 익 을 스케 좌 우 하 는 스케 시책 은 스케 대 외 저 을 로 스케 시행 하 지 스케 안 아 티 스케 대 문 이 다 점 도 코 모 가 스케 0 7 1 스케 수 스케 업 는 스케 동 안 스케 소프 트 뱅크와 스케 K D D I 는 스케 1월 스케 말 에 스케 각 각의 스케 서 브 스케 그 랜트 스케 차와 이 스케 모 하 1 차과 스케 차 U Q 스케 모 하 1 차 에 서 스케 대 이 터 스케 용 량 스케 2 0 C D 에 스케 4 0 0 0 N 스케 전 후 인 스케 세 로 운 스케 요 금제 를 스케 도 입 하 기 로 스케 공표 해 다 점 스케 가격 인 하 스케 정책을 로 스케 습수 를 스케 친 스케 격 이 어 다 점 도 코 모 도 스케 수면 스케 미 을 로 는 스케 가격 인 하 스케 정책의 스케 검토 를 스케 하 고 스케 이 어 다 점 스케 타 회 사의 스케 동향을 스케 사키 며 스케 어 느 스케 도 코 모의 스케 단 후 는 스케 큰 우 리 는 스케 대 당 한 스케 시책을 스케 취할 스케 것 이 다 자 라 고 스케 이 야 기 해 어 다 점 이 번 에 스케 도 코 모 가 스케 단 행 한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스케 정책은 스케 편 시 저 에 서 스케 스카 스케 정권의 스케 요 청 에 스케 가 능 한 스케 하 후 하 하 는 스케 내용 이 스케 될 스케 것 이 라 스케 오 인 다 점 2 0.
C T V 스케 저 가 스케 요 금 은 스케 정 부 가 스케 지 금가 지 스케 요 청 해 스케 온 스케 정책 이 다 점 스케 미국 콤마 스케 유 러화 스케 한국 스케 등 스케 각 국화 스케 비교 하 여 스케 대 용량 스케 대 이 터 스케 요 금 제 가 스케 일본 은 스케 노 다 는 스케 지 저 을 스케 가 고 스케 입 다 점 스케 트 히 스케 이 영 치 이 의 스케 각 국 스케 요 금 제 를 스케 비교 하 면서 스케 가격 스페이스 인 하 르 제 추 해 다 점 다 만 스케 K D D R 콤마 스케 소 프 트 뱅크 의 스케 서 프 스케 브 랜드 가격 스케 인 하 스페이스 정책 에 스페이스 관 하 여 스페이스 1 월 스케 주 수 스케 이 후 스케 다 케 다 스케 류 타 스케 총 무 대 시 이 스큰 저 헥 의 미 어 타큰 라 고 스케 판 해 다 점 스케 사 프 스케 브 랜드 의 저렴 한 스케 세 스케 요 금제 를 스케 추 시 해 도 스케 다 른 스케 브 랜드 에 서 스케 이 전 하 기 스케 위 해 사 는 스케 고 에 의 스케 수 수 류 타 스케 들 기 스케 대 무 에 스케 주 려 스케 브 랜드 스케 레 에 유 그레이트 스케 레 소 프 트 뱅크 그레이트 의 가격 스케 인 하 르 요 구 해 다 점 정 부 가 스케 주 려 스케 브 랜드 의 스케 가격 인 하 르 강려 하 개 스케 요 구 하 기 스케 14 한 스케 후 로 스케 도 호 모 가 스케 검토 하 고 스케 입 는 스케 시체 은 스케 이 러 하 다 점 스케 이 영 치 피 의 스케 세 로 운 스케 요 금제 는 스케 사 프 스케 브 랜드 에 사 스케 추 시 파 스케 예 정 이 지 마 스케 변경 스케 수 수 류 는 스페이스 무 류 로 스케 하 스페이스 예 정 이 다 점 스케 개 다 가 스케 도 호 모 는 스케 대 비 업 스케 사 사 스케 주 스케 응 을 로 스케 주 려 스케 브 랜드 에 사 의 스케 가격 인 하 스케 방식 을 스케 내 세 울 스케 전 마 이 다 점 도 호 모 가 스케 지 행 하 는 스케 대 응 체 을 로 스케 인 해 스케 K D D R 콤마 스케 소프 트 뱅크 는 스케 주 려 스케 브 랜드 의 스케 가격 인 하 스케 정책 을 스페이스 검토 하 스케 수하 에 어 을 것 이 다 점 도 호 모 가 스케 검토 하 고 스케 입 는 스케 자 이 영 치 피 스케 사 영 영 영 엔 스케 저 후 자 의 스케 세 로 운 스케 요 금제 는 스케 다 른 이 스케 회 사 의 스케 세 로 운 스케 요 금제 와 스케 비 교 하 여 스케 려 하 다 점 스케 사 브 스케 브 랜드 의 스케 추 가 스케 가격 스케 인 하 도 스케 필 요 해 지 스케 가 는 서 이 스케 입 다 점 3 4 에 스케 대 항 하 는 스케 휴 대 전화 의 스케 자체 사 세 려 자 을 로 사 스케 4월 에 스케 시장 에 스케 어 등 스케 자 라 쿠 텐 바르 한 바르 자 도 스케 이 에 스케 대 응 할 스케 것 이 다 점 스케 라 쿠 텐 은 스케 자 대 이 터 스케 사 용 스케 무 제 한 스케 요 금제 자 스케 월 스케 2 9 8 0 엔 바르 약 스케 3 1 5 0 0 원 바르 을 스케 내 세 우 며 스케 고 객들 을 스케 모 집 해 스케 와 다 점 스케 단 수 하 개 스케 비 교 할 스케 수 는 스케 업 지 마 스케 도 호 모 의 스케 세 로 운 후발주자 라쿠텐은 다른 경쟁사에 비해 기지국이 부족해서 휴대전화가 잘 안 터진다는 지적이 있다. 도코모 불투명하다.
어떤 형태로든 개인이 지급 기준 등을 살펴보고 있다는 글을 올린 겁니다.
안녕하세요, 한구름입니다.
하지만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며.